네, 안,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감조티비입니다.
저는 민혁게임티비의 민혁입니다. 오늘은 게임은 안 하고 인형 가지고 놀게요.
이제, 이제부터 게임 안 합니다.
네.
게임, 이게, 네.
오늘은 인형놀이 일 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 그리고 제 얼굴 처음 보시죠?
아닙니다.
네, 아니요, 뭐요?
저희 얼굴 오랜만에 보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Let's go!
게임. 그리고, 그리고요.
왜?
그리고요. 그, 그, 이제부터 게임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요.
게임은 못합니다.
계속, 네, 이제 게임은 안 합니다.
렉이 걸려요.
게임은 이제부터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 요요요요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요요요요.
야야야.
어?
야!
번호번호 오이루?
안녕? 자, 이제 목소리 잘 되죠? 누구야?
난 잠들이야. 나 기억 안 나?
난 기억 안 나는데? 난 원래 돌머리.
어? 야! <laughs>
난 돌머리야. 난 돌머리 빵꾸 동대가리야.
너 죽을래? 마?
너 몰랐어?
맞았다 그래가지고 빵!
난 몰랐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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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이언 스파이더.
맨, 파이어, 스파이더맨, 푸시. 그때는 잠들이가 정신 나갔다고 한다.
불. 잠들이 집.
집?
잠들이 집. 야야야야야, 난 책이 좋아. 책, 책, 책. 책이 좋아.
나도 집 지어야지.
책이 좋아. 책이 좋아. 갑자기 보노보노가 때렸다. 잠들아.
빵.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너 죽이면 죽을래?
어, 이봐, 이봐, 이봐.
이번은 개뿔 같은
아, 아.
소리 좀 하지 마, 임마, 임마, 새끼야.
<laughs>
이씨. 갑자기 거대 고양이가 나타났다. 고야, 고야, 고야. 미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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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오.
그리고 내가 나왔다.
잠들 살려, 안돼. 잠들 살려.
제가 오겠습니다. 그때가 갑자기 슈퍼맨이 눌렀다. 빠빠빠 슈퍼맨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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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그때는 고양이가 죽었다고 한다.
죽었는데 알을 놓았습니다. 알, 알 놓아가지고 새로운 고양이.
새로운, 새로운 고양이.
마마치.
우리 우리 개구리 우리 이거 볼까요? 야옹찡!
냥찡.
야옹찡 여기 봐!
그래, 여기야, 여기. 빵! 빵! 대가리 샷! 대가리 샷! 대가리 샷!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대가리 샷! 대가리 샷! 대가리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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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와! 와!
뿌시 뿌시 뿌시.
와! 그런 거 없음요. 자, 빠빠바 빠빠바 빠빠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슈퍼맨.
오늘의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거대 고양이가 와가지고 똥구멍을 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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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
넌 안녕.